이천이십일 년 삼월 케이비에스에서 방영한 리얼리티 프로그램 이웃집 찰스에서는 한 외국인 축구선수의 사연이 소개되었습니다. 그는 네팔 국적의 축구선수 머니스 당기라는 선수였습니다. 머니스의 아버지는 이천칠 년 홀로 한국에서 네팔 음식점을 개업해 운영을 하며 자리를 잡았고, 이후 사업이 안정되자 이천십오 년 열네 살이었던 아들 머니스 당기를 한국으로 데려왔습니다. 학교 친구들과 취미로 축구를 즐기며 종종 지역의 다른 축구 동호회와도 시합을 갖기도 했는데, 어느 날 동두천 소재의 신흥중학교 감독은 머니스가 뛰는 경기를 우연히 보고 그를 자신의 축구팀으로 스카우트 제의를 하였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부터 정식 경기에 출전한 머니스는 이천십칠 년 이월 영덕에서 열린 중등연맹전에서 세 경기 일곱 골을 터뜨리며 득점왕을 받았고, 같은 해 구월에 열린 중등리그 경기 십사 권역에서도 여덟 경기 열아홉 골을 넣으며 연달아 득점왕을 차지하였습니다. 정식으로 축구를 시작한 지 채 일 년도 되지 않았지만 자신의 잠재력과 진가를 거침없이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일찍이 머니스의 아버지가 한국에서 음식점을 운영하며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았고, 머니스와 가족들도 한국 땅을 밟으며 코리안 드림을 이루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 그의 가족에게 청천벽력 같은 일이 닥치게 되었습니다. 머니스의 아버지가 안타깝게 한국에서 돌아가시게 되고 그의 가족들의 한국 생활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충격으로 어머니는 더 이상 한국 생활을 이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어머니는 머니스가 한국에서 축구를 배우고 선수로서 성공하길 바랬기 때문에 머니스 그리고 그의 형을 한국에 남겨두고 네팔로 돌아가게 됩니다. 중학교 팀을 거쳐 포천시민축구단 십팔 세 팀에 들어간 머니스는 이천이십 년에 대통령배에서 두 골을 기록하고 대한축구협회에서 주관하는 고등 주말리그에서도 여섯 경기에 출전해 다섯 골을 득점하며 한국 축구계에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머니스는 한국에서 축구를 배웠고 한국 축구 시스템 속에서 성장하며 K리그에서의 데뷔를 꿈꿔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대전 하나시티즌에서 입단 테스트 제의가 오고 머니스는 팀에 합류하여 이 주 동안 테스트를 보게 됩니다. 대전 하나시티즌의 허정무 이사장은 머니스의 경기를 직접 체크하였고 그의 잠재력에 높은 점수를 주며 입단을 검토하게 됩니다. 선수의 잠재력과 역량을 파악하고 육성하는 능력이 정평에 나 있는 허정무 이사장은 오랜 기간 한국 축구 대표팀을 역임하며 박지성, 이영표, 설기현 등 한국 축구의 역사를 대표한 선수를 발굴해 왔습니다. 그런 그의 평가를 통해 잠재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머니스의 한국 프로축구 입단을 위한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던 것입니다.
머니스는 자신의 실력으로 K리그 대전 하나시티즌의 입단 테스트를 통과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인 문제가 그의 꿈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당시 만 십구 세의 나이였던 머니스는 한국 프로축구의 시스템에서 외국인 선수로 뛰기는 아직 이른 나이였습니다. 현행 K리그 규정에서는 최대 다섯 명의 외국인 선수를 등록할 수 있는데 이 중 세 명의 선수는 국적에 상관없이 등록할 수 있고 이외에 각각 아시아 축구연맹 산하의 국적을 보유한 선수 한 명, 그리고 동남아시아 국적 선수 한 명을 영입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머니스의 나이와 프로 경력이 전무한 부분을 고려했을 때 용병 선수로서 즉시 전력감으로 사용하기 어려웠고 네팔 국적은 남아시아로 분류되어 동남아시아 쿼터 선수로도 인정되지 못했습니다. 이런 문제로 구단에서는 머니스가 한국 국적으로 귀화가 가능한 경우 계약을 하고자 하였는데 결론적으로 머니스는 한국 국적으로 귀화가 불가능했습니다. 허정무 이사장도 당시 인터뷰를 통해 장래를 보고 키워야 하는 선수인데 당장 등록해버리면 외국인 선수 규정 인원에 포함되기 때문에 걸리는 게 많다라고 하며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결국 머니스의 K리그 입성은 아쉽게 불발되었고 한국에서 부여된 비자의 만료일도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케이 쓰리 또는 케이 포 리그 등 하부리그로의 입단도 모색하였지만 시기적으로 대다수 팀이 전력 구성을 마무리하였고 네팔 국적의 어린 선수에게 기회를 주고자 하는 팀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머니스는 아쉬움을 뒤로한 채 한국을 떠나 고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 사이 네팔 현지에서는 머니스가 한국 프로축구팀으로부터 입단 직전까지 갔다는 소식이 퍼지며 네팔 축구의 미래를 이끌 스타로 단숨에 큰 기대를 받고 있었습니다. 네팔로 돌아간 머니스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자국 프로리그 팀에 입단하며 첫 프로 선수로서의 커리어를 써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네팔 축구 대표팀에도 처음 승선하였고 같은 해 오월 이십구일 이라크 대표팀과의 친선 경기에 대표팀으로서 첫 데뷔를 하게 됩니다. 이 경기에서 머니스는 선발로 출전하여 전반 역습 상황에서 골을 성공시키며 자신의 잠재성과 실력을 증명하였습니다. 이후 현재까지 머니스는 네팔 대표팀의 주축으로 활약하며 언젠가는 아시아를 넘어 유럽 무대에서 활약하는 꿈을 가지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K리그 명문 포항 스틸러스에 입단하기도 했던 사무엘 풍기도 앙골라 국적의 선수로 이천칠 년 난민 자격으로 한국에 왔고 한국에서 초중고를 나오며 축구 선수로 자라왔습니다. 당시 포항 구단은 사무엘 풍기와 사실상 귀화를 전제 조건으로 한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머니스 사례와 마찬가지로 구단의 입장에서는 즉시 전력 외국인 선수로 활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한국 국적으로 귀화를 해서 육성을 시킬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코로나 등의 상황으로 사무엘 풍기도 귀화 절차도 지연이 되며 결국 포항 스틸러스와의 계약을 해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케이 쓰리 리그인 파주 시민축구단과 계약을 하고 귀화 절차가 완료되기를 기다리면서 하부리그에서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 두 선수 외 현재에도 우리 초중고 축구팀에는 피부색이 다르거나 국적이 다른 선수가 한국 아이들과 공을 차고 있습니다. 현행 K리그 규정 하에서는 이러한 선수들의 국적이 그대로 유지되더라도 외국인 선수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팀들은 한국 국적을 취득한 경우 외에는 고려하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따라서 한국의 정규 교육 과정을 거치며 축구 선수로 성장해온 선수들이 일정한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 별도의 외국인 선수 쿼터로 등록할 수 있는 방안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있고 국경의 장벽이 허물어져 난민과 이주민 등이 자연스럽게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우리의 환경과 시스템에서 성장해온 어린 선수들이 앞으로 더욱 늘어날 것입니다. 이들은 여타 다른 외국인 선수들과 달리 우리만의 것이 입혀진 선수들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외국인 선수들과 다른 규범과 기준이 적용될 필요가 있는 것이 자명하며, 이들에게 우리 프로축구 무대에 도전하고 경쟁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기회를 보장하는 것도 우리 축구 시스템이 가져야 할 막중한 책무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